싫은 건 아니야? 싫은 건 아닌 것 같은데. 뭐가 문제야?
얘 그래도 다행이다. 나는 바로 그게 오는데.
뭐가?
몸에 손 닿자마자 물어.
아, 그래?
어디든 간에.
아, 이제 싫은 거 봐. 어, 그래도 그 방석은 포기 못해? 방석을 꼭 안고 있네? 세상에, 야옹이가. <laughs> 야옹이가. <laughs> 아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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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심지어 다 카메라 밖에서 이러죠. 이제 미쳤어. 왜 끊임없이 물어?
안 물었거든, 한 번도. 한 번도 안 물었어. 내가 그냥 계속, 그러니까 계속 살을 못 물었어.
방 옷을 물었는데?
천지창조.
미켈란젤로.
응? 짠.
그 최후의 만찬 그거 아니야?
짠. 최후 만찬이 아니라,
이거 하는 거? 아닌가?
아니지. 그거는 천지창조지.
천지창조에 나오는 거. 그 천지창조에서 이러지 않아?
응.
어. 아, 최후의 만찬 다른 그림인가?
그거는 다 같이 이렇게 식탁에 모여있는 그게 최후의 만찬이고.
아, 그래. 아, 다른 그림이구나. 용아, 다 찍고 있어. 너 좆됐어. 범죄 현장을 네가 다 찍히고 있는 거야, 지금. 아빠 내일 경찰서에 가서 이거 증거자료 제출하면 니 좆돼. 니 징역 살아.
나 뭐 아무것도 안 했어. 이리 와.
그래, 엄마 아무것도 안 했어.
이리 와. 이리 와. 용아, 이리 와. 아, 아야!
아, 그건 못 지켰네. 용 어쨌든 니 내일 그 콩밥 먹을 예정이야. 아빠 신고할 거야. 잘 가자. 아, 벌금도 내가 내겠구나.
신고도 네가 하고 벌금도 네가 내고. 와우, 멋있다.
아빠 신고할 거거든. 그 보석형으로 빠져나가려면 아빠가 벌금 내야 돼. 오케이.
신이 났어. 신이 났어. 꼬리 봐봐. 신이 났어.
또 출랑대는 거지 뭐 씨. 고양이가 사료가 없나 가오가 없나.
사료는 없어.
음.
<laughs> 자기 먹고 싶은 사료는 없어.
와, 근데 이 삼각대라는 게 자체가 좀 충격적이긴 하다. 되게 안정적으로 찍히긴 하네.
웃긴다, 이걸 몰랐다는 게.
몰랐어. 에이, 니 왜 예전에 이거 들고 있는 이거밖에 몰랐다.
그게 이거잖아. 길어져 지고.
그래, 근데 몰랐지 나는. 생각보다 너무 안정적인데 이거 뭐 없네. 그래, 핸드폰이 뭐 되게 무거운 것도 아니고. 옛날 사람이라 잘 모른다. 형아, 응, 네 얼굴 나와야.
이렇게.
이거 너무 찍힌 거야.
아, 영희 카메라 알아.
안다. 근데 그때 바로 물 먹는 그거 찍자마자 가.
응.
근데.